또 다 헷갈리지 또. 으로 명의신탁이라는 게 일어나야 될 수밖에 없는 시점에 설립한 회사여야 되고 그 이후에 설립한 회사들은 명의신탁으로 예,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실질적으로. 예. 다 이제 거부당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요, 요 내용, 예, 공일공칠이삼 외우세요. 음. 자, 그러려면 우리가 이제 영업 현장에 써먹어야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, 이 주식이 오천 원짜리인데 만 원에 샀어요. 만 원에 샀다고 가정을 해요. 그럼 만 원에 산 사람이 이만 원에 팔았어요. 그러면 시가는 이만 원이고 대가는, 아니, 시가는 만 원이었는데 이만 원에 판 거잖아요. 대가를 이만 원에 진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고가 양수한 거잖아요. 그죠? 맞죠? 다시 저가 양수하는 게 세금을 들리겠죠. 근데 저가가 부당행위 계산으로 안 된다고. 예. 될 수 있는 범위가 한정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지. 엄마지, 엄마. 자, 그러면 아버지 재산을 지금 사전 증여를 꼭 해서 꼭 증여세를 아들한테 재산을 받고 물, 물어내라는 게 맞아요? 아, 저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. 어떻게? 아버지 돌아가시면 누군가 수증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상속은 유산세 방식이고 증여는 유산취득세 방식이에요. 누군가 받는 사람이 정해져 있으면 그 사람이 수증이 일어난 시점에 세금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아들한테 재산을 사전 증여를 하겠다 그랬으니까 아들이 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아들한테 아들 계약자, 엄마 피보험자, 아들 수익자에서 상속 뭐 이렇게 해갖고 보험을 드는데 사전 증여를 하고 싶겠어, 걔가? 내가 무조건 가점주주 가면 나쁘다라고 해서 이 차 납세 의무다, 뭐 간주취득세 납세 의무다 라는 게 아니라 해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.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얘가 이 차 납세 의무를 하든 간주취득세를 물든 어쨌든 자기 회사를 갖고 있는 게 더 나아요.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일 인 법인이 많죠. 일 인 법인이 많죠. 이러고 나서 이제 해결을 하는 게 더 맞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법인 설립하는 회사들은 결국은 뭐 과점주주를 피하기 위해서 사십구 점 몇 프로, 뭐, 어? 막 오십일 퍼센트 안 넘는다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. 그거 다 의미 없는 얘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더 누릴 거를 더 누리라는 거죠. 이제 결세 의무든 뭐 간주취득세를 물든 자기 거를 갖고 오는 게 시-, 현실적으로 더 유리하다 아니다? 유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네, 유리한 거예요. 유리해요. 지금은 현실적으로 법이 더 유리하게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유리하게 본인들이 다 갖고 와야 된다. 지분을. 자, 그 지분을 갖고 오는데 이제 문제가 이제 있어요.
자, 이거 볼게요. 예, 사례 문제가 있어요. 문제. 자, K 대표가 명의신탁을 했어요. 누구한테? 뭐 임원들한테 했겠죠. 친인척한테 했겠죠. 그래서 주식을 해지하는 경우가 이제 원칙적인 방법이에요. 예. 그래서 실소유자 명의로 이전된 사실에 대한 증여세 및 양도소득세, 예, 부과되지 않으나, 예, 명의신탁 시점의 주식가액 기준으로 증여세가 과세될 수는 있어요. 최초 명의신탁 주식과 증자로 인한 명의신탁자의 추가 주식 배정, 예, 분에 대해서는, 예, 최초 명의신탁한 시점 또 증자 시점 각각 평가해서, 예, 증여세 과세될 수 있어요. 그냥 매매하는 거 매매. 자, 제가 어, 최근에 했던 거 얘기할게요. 자, 특수관계인이냐 아니냐를 따지면 넘겨보세요. 특수관계인이면 어떻게 돼요? 특수관계인이라는 건 밑에 위에 보세요. 위, 위에. 임원과 그 밖의 사용인이니까 소득세법, 상증법 두 개가 있죠. 그죠? 근데 상증법은 뭐냐면 특수관계인 사람이 만약에 거래를 하게 되면 증여세를 물어야 된다니까. 증여세를 무는데 오천 원짜리인데 지금 오만 원이에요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이 오만 원에 대한 증여세를 차익분을 물어야 되는 거지. 얼마? 사만 오천 원에 대한 걸 물어야 된다니까. 증여로 본다는 거예요. 그럼 특수관계인이 아니어야 되지. 자, 직원은 몇 년이에요? 기억나시는 분? 일 년. 직원은 일 년. 임원은 삼 년. 그러니까 직원은 일 년이고 임원은 삼 년이니까 삼 년이 지나면 결국은 증여로 보지 않고 어떻게 된다? 상증법은 적용이 안 되는 거지. 주주 또는 임직원이 아닌 주주가 주식평가액, 예, 삼억입니다. 그죠? 예, 보세요. 여기 지금 위에서부터 하나씩 볼까요? 한 주당 순손익 가치가 오만 원, 한 주당 순자산 가치가 십팔만 칠천오백 원. 원래 액면가가 오천 원. 예, 근데 한 주당 평가 금액이, 예, 미적용돼 갖고 십오만 원. 자, 십오만 원짜리 주식이에요. 그러면? 맞죠? 그래서 김삼순, 자, 액면가 오천 원으로 발행한 주식을 십 퍼센트 갖고 있는 퇴사한 지 삼 년 미만이에요. 삼 년 미만. 임원이에요. 김삼순이가 임원이죠. 임원인데 삼 년 미만인 거예요. 그 대표에게 십 퍼센트 지분을 가져온다고 가정을 한 거예요. 십 퍼센트 지분가액은 얼마예요? 얼마? 삼억, 삼억. 그러니까 동안 해결. 이게 삼 년 미만이니까 뭐예요? 특수관계인이라고 보는 거죠.
무슨 법에서? 네? 상증법. 어. 그러니까 상속 증여에 대해서는 증여로 보겠다라는 거예요. 이 세법상에는 특수관계인이고 소득세법에서는 퇴사를 했으니까 특수관계가 아니고 비특수관계인 거지. 그죠? 자, 그러면 결국은 에, 이 퇴사한 전 임원이기 때문에 소득세법상으로 비특수고 상증세법상에서는 삼 년이 지나지 않아서 예, 특수관계라고 본다. 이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평가금액 삼억 주식을 액면가 천만 원으로 양수를 한 거예요. 자, 아까, 아까 여기 대가 차익분을 해야 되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, 어, 특수관계인 간의 저가 거래를 하게 되면 이거, 이거 계산하는 법이 있어요. 관계인 간에는 시가 삼십 퍼센트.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 자식 거를 좀 이해하기 편하게 할게요. 일억은 뭐예요? 일억은 처음에, 그죠? 예. 우리가 내가 지금 대가 금액으로 지금 일억인 거잖아요. 예, 영 점 일억, 천만 원이잖아요. 그죠? 아까 오천 원짜리 이천 주였으니까 내가 원래 산 거라고 인정을 하는 거지.
예, 천만 원.
그래서 실질적으로 대가가 오천 원으로 가는 거니까 시가 대가 마이너스 그러면 곱하기 따라서 이억에 대한 증여세가 삼천만 원이 발생하는 거예요. 이게 특수관계는 어쩔 수 없어요. 특수관계 내야 된다니까. 어. 자, 그럼 이천만 원 내는 것도 아깝지. 그럼 주식가치 떨어뜨려야지 뭐 어떻게. 그쵸? 근데 저게 일부분인 거잖아. 그럼 이천만 원을 누구한테 줘야 돼요? 이천만 원 누가 내는 거예요? 응? 내야 되는데 주식 갖고 온 사람이 누구예요? 홍길동이가 갖고 온 거잖아요. 근데 홍길동이가 돈 내줘야지 뭐. 그렇게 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음. 자, 그러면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요? 저가 양수했으니까 홍길동이가 돈 이천만 원 내주고 김삼순이 거 주식 갖고 왔잖아요. 그러면 가, 그 국세청에서 어떻게 해요? 아, 잘하셨어요. 그러고 가만히 있어요? 바로 세무조사 나가죠. 바로 세무조사 나갑니다. 예. 세무조사는 무조건 받아요. 세무조사는 무조건 합니다. 예, 저가 양수하면. 그 세무조사를 했는데 뭐를 조사하냐면, 자, 그러면 야, 박지점장, 당신은 그럼 저가 양수를 그렇게 하면서 세무조사 다 맞았어? 예, 저 다 맞았어요. 세무조사 피해가는 거 아니에요. 맞는다고 하셔야 돼요. 이게 삼억이 초과 경험에 적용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예, 삼억 주식을 액면가 예, 천만 원에 양수를 진행했다. 그래서 시가 대가 차익은 이 점 구억이지만 증여이익은 삼억을 초과한 경우에만 발생하므로 증여세는 없다. 이 얘기죠. 그죠?